샬롬. 오늘도 우리 복된 날을 주셨습니다. 예배하며 또 말씀 들으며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음성 듣고 인도하심을 따라 풍성한 삶을 오늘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10장과 11장입니다.
10장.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낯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 일을 듣고 여로보암이 애굽에서부터 돌아오매 무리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그들에게 대답하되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원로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이 백성을 후대하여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은 원로들이 가르치는 것을 버리고 그 앞에 모시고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시기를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하리라 하소서.
하더라. 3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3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대답할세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하도람을 보냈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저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11장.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와 베냐민 족속을 모으니 택한 용사가 18만 명이라. 이스라엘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에 속한 모든 이스라엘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고 여로보암을 치러 가던 길에서 되돌아왔더라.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살면서 유다 땅에 방비하는 성읍들을 건축하였으니 곧 베들레헴과 에담과 드고아와 벳술과 소고와 아둘람과 가드와 마레사와 십과 아도라임과 라기스와 아세가와 소라와 아얄론과 헤브론이니 다 유다와 베냐민 땅에 있어 견고한 성읍들이라. 르호보암이 그 방비하는 성읍들을 더욱 견고하게 하고 지휘관들을 그 가운데에 두고 양식과 기름과 포도주를 저축하고 모든 성읍에 방패와 창을 두어 매우 강하게 하니라. 유다와 베냐민이 르호보암에게 속하였더라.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 돌아오되 레위 사람들이 자기들의 마을들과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여 여호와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여로보암이 여러 산당과 숫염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송아지 우상을 위하여 친히 제사장들을 세움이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그러므로 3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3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르호보암이 다윗의 아들 여리못의 딸 마할랏을 아내로 삼았으니 마할랏은 이새의 아들 엘리압의 딸 아비하일의 소생이라. 그가 아들들 곧 여우스와 스마랴와 사함을 낳았으며 그 후에 압살롬의 딸 마아가에게 장가들었더니 그가 아비야와 앗대와 시사와 슬로밋을 낳았더라. 르호보암은 아내 18명과 첩 60명을 거느려 아들 28명과 딸 60명을 낳았으나 압살롬의 딸 마아가를 모든 처첩보다 더 사랑하여 르호보암은 마아가의 아들 아비야를 후계자로 세웠으니 이는 그의 형제들 가운데 지도자로 삼아 왕으로 세우고자 함이었더라. 르호보암이 지혜롭게 행하여 그의 모든 아들을 유다와 베냐민의 온 땅 모든 견고한 성읍에 흩어 살게 하고 양식을 후히 주고 아내를 많이 구하여 주었더라.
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습니다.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서 세겜에 이른 것이라고 했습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애굽에 있다가 이 일을 듣고 돌아왔는데 무리가 사람을 보내서 그를 불렀습니다. 그러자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을 합니다. 4절입니다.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은 아버지 솔로몬 시절에 모셨던 원로들과 의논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들은 아버지와 함께 나라를 부강하게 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형통하게 하셨던 것을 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원로들은 말합니다. 왕이 만일 이 백성을 후대하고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그런데 르호보암 왕은 원로들의 말을 버리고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 친구들과 의논을 합니다. 자기 친구들만 중요하게 생각되고 나이 든 분들이 지혜가 있다는 걸 몰랐습니다. 인생을 오래 살아왔기 때문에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잘 섬겨야지 복을 받고 또 사람들을, 백성들을 사랑해야지만 복받는다는 것을 깨닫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나 왕은 원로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은 왕께 이렇게 말을 합니다. 10절에서 11절입니다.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시기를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하리라 하소서 하더라. 힘이 최고야. 힘으로 다스려 꼼짝 못하게 해 벌벌 떨게 만들라고 라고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하나님이 복 주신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섬겨주면 그 사람들도 복을 받고 또 우리들을 우애해 줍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않음을 보고서 왕에게 말을 합니다. 16절입니다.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사랑으로 하지 아니하면 흩어지는 겁니다. 사랑으로 할 때 복을 받고 은혜 받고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은 사랑으로 하지 않고 세상의 소리, 마귀의 소리, 믿음 없는 소리를 들은 겁니다. 우리는 높은 위치에 갔을 때도 상황이 좋을 때든 힘들 때든 항상 언제든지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됩니다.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은혜와 구원과 지혜와 복과 능력이 오는 줄 믿습니다. 르호보암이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거, 백성들을 사랑하는 일을 하지 않겠다고 하니까 결국 이스라엘은 떠나가고 분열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을 믿고 사랑할 때 복받고 은혜받고 하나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이 귀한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11장입니다. 르호보암이 이제 예루살렘에서 유다와 베냐민 족속을 모으니까 용사가 18만 명입니다. 이스라엘과 싸워서 나라를 다시 회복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전히 힘으로만 군사력을 동원해서 이스라엘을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싸워서 나라를 자기에게 다시금 속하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힘으로는, 억지로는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됩니다. 사랑으로 해야 됩니다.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말씀, 오직 사랑으로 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를 통해 르호보암과 모든 이스라엘 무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그래서 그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아갔다는 겁니다. 이제 르호보암은 예루살렘에 살면서 유다 땅에 방비하는 성읍들을 건축하고 더욱 견고하게 하고 지휘관들을 두고 양식과 기름과 포도주를 저축하고 모든 성읍에 방패와 창을 두어 매우 강하게 하였다는 겁니다. 12지파 중에서 이스라엘 10지파가 나가고 자기한테는 유다와 베냐민 두 지파만 남았으니까 더 힘을 길러야 되겠다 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 하나님으로만 힘을 삼지 않고 다시금 또 인간 방법, 세상 방법으로 힘을 기르려고 하는 겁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나의 힘으로 삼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시고 승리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돌아왔는데 이스라엘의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고 제사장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여로보암은 산당과 우상을 위해 제사장들을 세웠다는 겁니다.
르호보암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았지만 여로보암은 더합니다. 우상을 만들어서 섬기고 제사장들, 레위인들을 쫓아내서 북이스라엘 땅에 하나님 섬기는 것을 하나도 없게 만들었던 겁니다. 자기만 하나님을 섬기지 않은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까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한 겁니다. 아주 악한 사람입니다. 여로보암도. 우리도 하나님을 잘 섬기고 우리 자손들도 하나님을 잘 섬기게 해야 됩니다. 정치가들도 자신도 하나님을 섬겨야 되지만 하나님을 못 믿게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는 우리와 우리 나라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르호보암은 아내 18명과 첩 60명을 거느려 거기서 아들 28명, 딸 60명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의 딸 마아가를 모든 처첩보다 더 사랑하여 르호보암은 마아가의 아들 아비야를 후계자로 삼아 그의 형제들 가운데서 왕으로 세우고자 했던 것입니다. 자기 자식들이라도 많아지게 했던 겁니다. 르호보암은 자식이 많아지는 것도 복인데 특별히 예수님을 잘 믿고 복을 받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영적인 자녀를 많이 낳아야 됩니다. 자녀들과 일가 친척, 형제, 자매, 조카들, 손주들을 다 예수님을 믿게 해야 됩니다. 우리도 나가서 전도해서 이웃들도 예수님을 믿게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합심기도 제목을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나의 힘으로 삼고 자손들이 다 예수님을 믿고 복을 받게 하옵소서. 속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고 서로 사랑하면서 은혜 가운데 살게 하옵소서. 교회학교 예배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코로나가 싹 사라지게 해주시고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를 안전하고 건강하게 지켜 주옵소서. 함께 합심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을 주시고 복된 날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며 말씀을 들으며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풍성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복을 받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며 섬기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나의 힘으로 삼고 자손들이 다 예수님을 믿고 큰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속회를 통해 하나님을 믿고 서로 사랑하면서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교회학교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교회학교 교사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코로나가 싹 사라지게 해주시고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을 지켜주셔서 안전하고 건강하게 지켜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